Good morning, 선민TV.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우리 다크앤다커 모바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파이터 있고요. Barbarian, Rogue, Ranger, Cleric, Wizard는 coming soon이네요. 레인저 한번 해볼까요? 근데 여성 캐릭터 없으니까 남자밖에 없어요. 아, 여성 여기 있네요. Fighter, Barbarian, 오! Barbarian. 옷이 멋지네요. Ranger, Cleric, Barbarian 한번 해볼까요? 머리 모양. 이분이 제일 괜찮은 것 같습니다. 머리 모양은 짧은 머리 한번 해볼게요. 제 이름은 우리 선민 TV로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헬멧 안 썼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튜토리얼 입장! 화면 우측 빈 공간으로 조작해 주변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보고요. 이동패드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상자 앞으로 이동하세요. 상자 열기. 아, 이런 게 있네요. 헬멧 이거 안 썼음, 헬멧 벗읍시다. 하면 헬멧 이거 안 보이게 하는 거 없어요. 일단 벗을게요. 우리, 아, 이거 앞모습 못 봅니까? 일단 상자 속 금화를 한번 획득해 볼까요? 금화 획득. 네. 자, 문 앞으로 이동하라네요. 문 앞으로. 문이 어디 있습니까? 아, 여기 발견. 좀 작게 안 됩니까? 작게 안 되네요. 열기.
고블린 칼잡이를 처치하세요. <laughs> 근데 이거 패드 안 되나? 와, 이 좀 게임 좀 답답하네요. 안 돼! 옷 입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장비 어디 있어요? 장비 어디서 봅니까? 옷 입으면 안 돼요. 예, 앉는 거고. 장비 어떻게 열죠? 이거 옷 입으면 안 됩니다. 바지도 벗을까요? 바지도 한번 벗고 시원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문 앞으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자도 안 됩니까? 열기. 항아리를 공격해 파괴하세요. 파괴. 파괴했습니다. 앉기 버튼을 탭해 자세를 낮춘 후 낮은 통로를 지나가세요. 이건 완전 앉았는데? 아, 이렇게요. 아, 함정을 조심해야 되겠네요. 아! 한 대 맞았어요. 한 대 맞았어요. 물약, 붕대, 피가 없네요. 장비 어떻게 열죠? 장비함. 문을 열고 앞으로 이동하세요. 아, 이걸 이렇게 열었죠. 아, 얘는 직접 마시네요. 하나 더 마셔볼까요? 방안 해결 병사를 모두 처치하세요. 일단 일어서 가지고 뛰자! 와, 활도 쏘네요. 와, 근데 이거 모바일로 하기 엄청 힘들 것 같은데요. 전리품 획득.
죽을라고 해요. 아, 이거 장비를, 와, 이 게임 제가 봤을 때는 소모품 슬롯 있는데, 소모품 슬롯 있는데 왜 안 보여요? 문이 어디 있어요? 저기요? 탈출 포탈 나타났다. 탈출 포탈. 아! 탈출. 음악은 굉장히 좋습니다. 아, 우리 캐릭터도 교체할 수 있고요. 게임 시작 한번 해볼까요? 와, 이거 되게 무섭습니다. 고블린들. 와, 이런데 실제로 간다고 생각하면 여러분들 얼마나 무서울까요? Matchmaking. 아, 이거 기다려야 됩니까? 매칭 완료. 던전에 입장 중입니다.
다른 유저 있는 거예요? 탐험이 시작됐습니다. 아, 고블린이다. 여기 포션도 있네요. 어디 있어요? 와, 이거 근데 이거 모바일로 하기 진짜 힘들 것 같은데요. 와, 이걸 모바일로 한다고요? 와, 횃불 끄기. 누가 오고 있습니다. 누가 오고 있어요. 횃불 끄기. 고블린이다! 보물상자. 돈이다! 여기 뭐 상점도 없는데 돈 있으면 뭐예요? 불 다 끌게요. 어? 아, 밑에 아까 그거 있었죠. 함정. 아, 야, 나 지금 보물 찾고 있는데 네가 때리면 어떡해? 아, 안 돼!
아, 여러분들 축구 많았습니다. 아, 관전도 돼요? 아, 다른 사람들도 하고 있네요. 이렇게 해서 탈출하는 게임이군요. 다른 분들도 볼까요? 케어케어 피아이님. 아, 이분 활이네요. 김마스타님. 아, 이거는 뒷모습밖에 앞모습 못 봐요. 게임 나갈게요. 전리품 없고 탈출 실패했습니다. 장비 후원. 일괄 장치. 우편함. 아, 뭐 많이 줬네요. 근데 너무 옷을 답답하게 입었어요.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헬멧은 벗읍시다. 헬멧까지 쓰면은 와, 뭐예요, 얘. 탐험이 시작됐어요.
와, 뭐 빵도 주고 많이 주네요. 뭐예요? 곰이에요? 뭐예요? 물약 먹어야 되는데 물약이 없네요. 아, 제일 중요한 게 없습니다. 빵 먹을 수 있어요? 빵? 오! 이겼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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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유저한테 이겼습니다. 크루아 제바지님한테 이겼어요. 와, 질 줄 알았는데 이겼습니다. 생명력이 낮은데 마십시다. 아, 붕대 등록했는데 왜 안 돼요? 안 돼. 자꾸 좀 지금 나 뭐 먹고 있잖아. 지금 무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 돈이 중요한 게 아닌데요, 지금. 금화는 필요 없는데 지금 금화가 사람 발견, 사람 발견. 가서 혼내줄게요. 제 에너지 얼마 안 남았을 것 같아요. 여기 있다. 아, 아니네. 생명력이 남는 거 아는데 지금 포션 발견. 아, 제발. 포션 발견. 사용. 이것도 배그 스타일이네요. 배그 스타일. 뭐지? 누가 때리는 것 같은데? 힐 있어, 힐.
양념게장. 근데 어? 탈출 성공 같은데요? 탈출 성공! 예! 드디어 탈출 성공했습니다. 와우! 탈출 성공! 와, 두 게임 만에 탈출 성공 한번 했습니다. 와우. 예, 레벨 2 달성! 여러분들 오늘 다크앤다커 모바일 한번 해봤는데 굉장히 갓게임 느낌 들지 않습니까? 우리 정식 오픈하면 선민TV와 함께 같이 즐겁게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다크앤다커 모바일 런칭 하면 같이 한번 즐겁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굿바이 선민TV.